오늘의 큐티 묵상. 성전 불패 신앙으로 점철된 유대민족에게 성전 훼손에 관한 예언을 언급한다는 것 자체가 불경스러운 일일진데 예수님께서 과감하게 성전이 초토화될 것을 예고하십니다. 위선적 신앙과 진실한 신앙의 차이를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성전 건축물의 외적인 아름다움에 마음이 사로잡혀 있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질 것을 예언하십니다. 이에 제자들이 그때를 묻자 일어날 징조들을 일러주십니다. 먼저 성도들의 박해가 있을 것인데 가장 가까운 가족까지도 성도를 고발하고 미워할 것이라 하십니다. 바로 이때가 믿음을 증명할 때이며 복음을 증거할 때라고 하십니다. 이때를 당하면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라십니다. 마땅히 할 말과 지혜를 주실 것이며 보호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때를 견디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동행과 교통이 익숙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주시는 말씀과 지혜를 듣고 담대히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칭하여 마지막 때의 예언을 가지고 거짓 종교를 일으켜 수많은 영혼을 미혹할 것이며 자신을 따르라고 유혹할 것입니다. 또한 난리의 소요와 소문이 끊이지 않으므로 거짓 뉴스가 난무한 시대에서 진리를 분별하는 것이 어려울 것입니다. 또한 민족과 나라 간의 전쟁이 끊이지 않을 것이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 및 하늘의 큰 징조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예언의 현상이 낯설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마지막 날을 궁금해하고 불안해하다가 미혹당하는 이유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확신은 신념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성령의 동행하심으로 얻게 되는 담대함입니다. 마지막 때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려면 매일의 삶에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최선을 다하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대비하려면 매일의 삶 속에 성령님과 동행하면 됩니다. 마지막 때는 두려워하는 때가 아니라 차분히 준비해가는 때입니다. 오늘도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말세지마를 준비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